사랑했다 이러면서 막 뛰어가고. 푸시들의 아름다운 그것, 어, 고백을 했지. 근데 여자가 뭐라 그래? 아, 미안한데 오빠는 좋은 사람이고 착한 사람인 거 알겠고 나한테는 아마 이게 다시 없을 기회일 거야. 근데 오빠가 남자로 느껴지진 않아. 우리 좋은 친구 사이로 지내자라고 뭐 흔한 스토리지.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거 들으면 뭐야, 잽싸게 방아강 대방생 때려주셔야 되는데 다시는 이런 기분 느끼지 않겠다를 외쳐주면서 마카 배우면서 정진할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뭐예요? 꼭 이제 이러면은 끝을 보려는 푸시들이 존재하거든. 졸라 많이 존재해. 어, 여자한테 꼭 물어봐. 내가 왜 남자로 느껴지지 않는데 이유라도 알 수 있어 지연아? 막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또 지연이도 문제인 게요. 아, 그냥 사람이 싫은데 이유가 있어? 그냥 오빠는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해주면 진짜 고마운 건데, 느낀 건 다른 사람한테도 잘하고 그래서 나도 그냥 오빠가 잘해주는 여러 사람 중에 하나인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오빠에 대한 마음을 접었지 라고 말도 안 되는 식으로 개들 쳐주면서 어 그러니까 이게 뭐야, 요즘 유행하는 뭡니까? 여자가 남자를 깔 때 부드럽게 떼어내지만은 호구잡이까지 잡을 수 있는 고도화된 전략으로 이렇게 돈다고 하는데 어, 장난 아닙니다. 일단 자, 이렇게 까버리면은 내가 나쁜 사람은 안 되지. 그리고 왜 적절한 어떤 명분이 있으니까 네가 원래 그런 오빠인가 보다 하고 일찌감치 마음을 접었다. 그래서 마음이 떠난 거다라고 어떤 말도 안 되는 명분을 일단 세울 수 있고. 근데 이렇게 하면 또 푸시들이 그냥 그러면은 아 그렇구나 하고 대방생 가줘야 되는데 막 부르 떨면서 아 지연아 난 진짜 너만 좋아해. 어, 다른 사람한테 잘해주는 게 아니고 너한테만 진심이었던 지연이 바보 부르 떨면서 더욱더 매달릴 준비를 하게 된다고. 그러니까 뭡니까? 여자가 솔직히 저런 말을 하는 진짜 이유는 그냥 딱 거절해버리면 내가 나쁜 년이 될 수 있으니까 부르르 떨면서 나 잘할 수 있어, 한 번만 지켜봐줘 모드로 막 나가버리니까 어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거든. 이런 상황. 뭐냐면은 처음에 다 줄 것처럼 여자가 살갑게 굴었는데 어 그렇게 할 것처럼 하다가 갑자기 고백하니까 내빼는 거야 여자가. 확 안 내빼, 내뺄 때도 어떻게 돼? 어, 너, 아, 나 너 별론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아, 너는 되게 좋은 사람이야. 정말 착한 사람이 좋은 사람인 걸 알겠어. 하지만은 어, 점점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푸시는 막 더 미치지. 어? 원래 사람은 뭡니까? 다 얻었다고 생각하는 거를 잃어버린 걸 못 참거든. 그러니까 항상 기본만 알면 돼. 오빤 좋은 사람이야. 어? 나한텐 남자로 느껴지지 않아. 또 뭐야? 지금은 누굴 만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 모두 뭡니까? 그냥 네가 마음에 안 든다는 소리. 알겠지? 그러니까 형이 늘 말하지만 여자는 직접적 거절을 잘 안 해. 굉장히 모든 상황에서 간접적으로 얘기해. 오케이? 그래서 에이에스디라는 것도 그래서 존재하는 거고. 특히 이제 너랑 조금의 시간을 거쳤거나 어, 앞으로 봐야 되는 경우라면은 여자 입장에서 더 그럴 거 아니야. 여자는 사회성을, 어떤 사회적 평판을 졸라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오케이? 그러니까 힘든 상황을 만들고 싶지가 않은 거야. 뭔가 사회적으로 좀 부대끼는 상황. 알겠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근데 이걸 듣고 또 무슨 뭐, 아, 내 노력이 부족했구나. 더 노력하자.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바로 예비 퐁퐁 번호 구백팔십칠 번도 아니고 뭐야? 구만 칠천이백팔십팔 번 뽑아주시는 거야. 그러니까 줬다는 거라고 한마디로. 어, 고수들은 어떻게? 그냥 애시당초 이런 식으로 진행 자체를 안 해. 그냥 딱 보면 뭐야? 그냥 마카로 흐흐흐 쳐가지고 무슨 영화 보러 갈 시간이 어디 있어. 그냥 처음부터 작업 졸라 들어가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를 배워야 되는 거야. 우리 푸시들은 관념 자체를 좀 바꾸셔야 돼. 여자를 보면 뭐 어떤 일정한 시간을 거쳐서 나라는 사람의 존재를 인식시켜주기 시작하고 접촉 가능성을 높여가지고 무연한 개그로 나한테 막 어떤 말을 트기 시작하고 막 오랜 시간을 또 거쳐서 가다가 어 그러다 뭔가 불불 끓어오르는 것 같으면은 짝사랑을 미친 듯이 고민했다가 고백 던져주고 여자가 까면은 어 사랑했다 이러면서 막 뛰어가고, 이게 아니라 어 보자마자 그냥 그 좀 꼬실 생각을 해야 되는 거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바로 고수들의 방식하고 호구가 극명하게 나뉘는 차이입니다. 여자는 거의 솔직히 말하면 초반 단계에서 많이 결정을 하거든. 고수들은 되면은 좋은 거고 아니면 그냥 빨리 방생을 가기 때문에 아예 호구 잡힐 일 자체를 만들지 않는다고. 굉장히 유익한 거야, 니네한테. 알겠어? 마카 정진하는 걸로.